재활용품 분리수거 사각지대입니다.
하지만 음식물이 묻은 비닐에 이물질까지 섞여 들어오는 상황. 선별 작업이 어렵고 수익성도 떨어지면서 더는 분리수거를 하지 않고 있다는 겁니다.
하지만 이 쓰레기들 중에서 실제로 재활용될 수 있는 것들은 30%에 불과합니다.
환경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는 요즘 분리수거를 철저히 해야 한다고 생각하는데요. 과연 한국영상대학교 학생들이 분리수거를 철저히 하고 있는지 직접 물어보겠습니다. 설문조사 후 인터뷰를 통해 의견을 들어보았는데요.
저희는 아무래도 군대를 갔다 와서 몸에 실천이 돼 있기 때문에 네, 어느 정도 하는 것 같습니다.
네. 아,
그러니까 각 층마다 쓰레기통이 배치가 되어 있잖아요.
네. 네.
그것도 다 그 뭐지? 종이별 뭐 캔, 페트 그런 별로 다 일반 쓰레기용 이렇게 다 나눠져 있으니까 꼭 그렇게 넣어야 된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어서.
네.
네, 저는 어렸을 때부터 교육도 그렇고 그렇게 자라와가지고 저는 실천하는 편입니다.
아,
쓰레기통 보면 잘 안 돼 있을 때가 많아요.
네.
네.
아, 안 돼 있을 때가.
그리고 막 빨리빨리 비워진, 그러니까 일반 쓰레기에 버려야 되는데 일반 쓰레기가 다 차 있고 들어갈 자리가 없으면 또 옆에다 놓기도 하고.
네. 아, 분리수거가 원활하게 잘 진행되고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분리수거 잘하고 있는지에서 yes가 많이 나왔는데 이게 어떻게 생각하는지만.
응? 이건 잘못 생각한다고 해야지. 안 그래요? 힘들어 진짜 아니게.
그죠?
음.
예.
이건 no야 no.
그렇게 쓰레기통 놔두고도 쓰레기통 옆에 있는데도 예, 학생들이 너무 그 담배나 침이나 이런 쓰레기를 바닥에 버리기 때문에 미아이 아줌마들이 너무 힘들다, 이렇게 힘들다.
네. 네. 네.
어차피 우리는 이거 하러 오긴 왔지만 그렇게 깨끗이 지네들 해주면 더 좋잖아.
네.
그 원룸 학생들이 원룸에서 이제 집에 쓰레기가 있잖아.
거기도.
그 쓰레기 봉지다 해서 지들이 버려야 되는데 그냥 꺼먹통다 해서 들고 왔다가 또 통에다.
자, 이렇게 설문조사를 통해 알 수 있었던 학생분들의 답변과는 다르게 청소부 아주머니께서는 분리수거가 전혀 되지 않고 있다고 답변해 주셨는데요. 저희가 직접 그 실태를 파악하기 위해 종이류, 플라스틱류, 일반 쓰레기, 캔류 이렇게 네 가지의 분리수거 통을 만들어 실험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험을 통해서 많은 쓰레기들이 모아져 있는데요. 이 쓰레기를 아주머니와 함께 분리수거가 잘 되어 있는지, 분리수거를 어떻게 해야 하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진리관 담당이신 안지윤 아주머니입니다.
맞습니다.
근데 이거 분리수거 실험을 했었는데 외관으로 봤을 때 혹시 분리수거 잘 되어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한번 하나씩 꺼내볼까요?
아, 네. 캔 먼저.
캔부터.
네. 캔에 이거 이 캔 맞나요?
이거는 캔이 아니라 플라스틱입니다.
네. 플라스틱입니다, 이거는.
플라스틱에 넣어주시겠어요?
네.
네.
빨대도?
플라스틱이죠.
네, 빨대 플라스틱입니다.
이것도 한번 헹궈서 넣는 게 좋아요.
이것도 한번 헹궈서 그냥 마시지 않는 게 좋겠죠?
캔은 딱히 말할 게 없는 것 같아요.
네.
분리수거만 잘 해주시면
네. 분리수, 네, 캔은 뭐, 그러면 플라스틱 해볼까요?
플라스틱은
플라스틱에 쓰레기가 엄청 많아 보이는데 꼭 닦아서 버려야 된다는 거.
정말
네, 이런 거 다 먹었으면 좋겠고 다 닦아서 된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종이 한번 볼까요? 근데 종이는 잘 넣은 것 같은데, 네.
이게 잘 넣은 것 같죠?
네.
아니에요. 보시면
와, 이런 내용물이 붙어 있으면 일반 쓰레기입니다. 일반 쓰레기.
종이에 음식물이 붙어있으면 종이가 아니라 일반으로 가야 됩니다.
네, 일반입니다, 여러분.
이런 거 잘 구별해서 해주시고, 그리고 이런 거.
네. 네, 다 된 것 같습니다. 이제 대망의 일반 쓰레기. 일반 쓰레기인 모두들 귀찮아서 다 일반 쓰레기 넣는데요. 아, 네.
여기가 일반 쓰레기가 제일 심각해요.
네.
제일 분리수거가 안 되고 있어요. 사람들이 이렇게 봉지에 싸면 그냥 안 보일 줄 알고 넣는데 이런 거 다 분리수거 일일이 해야 돼가지고
네. 그죠. 이런 거 꽉 묶으면은 이거 아주머니께서 아침마다 또 풀고 이거 분리수거하고 얼마나 힘듭니까.
꽉 묶어 놓질 말든가.
그죠. 이거 봉투에 넣는다 해서 다 일반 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일반
이렇게 모아서 버리는 건 좋지만 분리수거까지 해줬으면. 네, 다 일반. 이렇게 오래 걸리는데 이걸 아침마다 하신다고 합니다.
맞아요.
아침마다 다 일일이 다 뜯어서 이렇게 다 나누고, 그리고 한 관마다 아주머니 한 분씩 하신다고 합니다. 이제 다 된 것 같은데, 음식물 쓰레기도 있고, 이거 정말 잘하셨네요. 이거 닦아서 버렸습니다. 누군가.
와,
누가 이거 닦아서 버렸습니다. 엄청 깨끗하죠? 네, 이렇게 닦아서 버려야 됩니다, 여러분.
자, 이렇게 일반 쓰레기까지 다 분리수거를 했는데 분리수거 좀 많이 오래 걸리네요.
원래 보통 이 정도 걸립니다.
네. 마지막으로 하실 말씀 있나요?
아, 그 분리수거가 안 되는 게 저는 온전히 학생들만의 문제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네. 아, 그렇죠.
저희 학교가 분리수거통이 3개밖에 없어요.
네.
항상 3개만 배치가 돼 있어서 학생들이 좀 혼란을 겪는 것 같아요.
아, 그죠. 제가
그래서
그러면 이 내용을 한번 건의를 해볼까요, 학교에?
네, 건의해 주시면 저희야 고맙죠.
그럼 저희가 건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주머니가 말해주신 문제점을 학교에 건의해서 이야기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영상연출가 이성민이라고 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네, 다름이 아니라 분리수거 관련에 대해서 전화를 드렸는데요.
네네.
네, 학교에 분리수거가 잘 안 된다고는 제보를 받았는데 혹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어디서 그런 말씀을 들으셨는지 모르겠지만, 저희는 저희 나름대로 좀 최선을 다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아, 그럼 저희가 인터뷰를 통해 쓰레기통 배치에 관련돼서 문제가 있다는 결과가 나왔는데 이에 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쓰레기통의 배치에 문제가 있다는 결과가 나오셨다면, 저희 쪽에서 내년 학교 재정회의에서 그에 관련해 더 신경 써서 검토해 보겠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전화 받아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네네.
네. 끊이지 않는 분리수거의 문제. 누군가 한 발짝 다가간 만큼 여러분들도 한 발짝 다가가는 건 어떨까요? 지금까지 이성민 리포터였습니다.